삼 절에 보게 되면 성도의 마땅한 바를 행하라 그래요. 은행이나 온갖 더러운 것, 그리고 탐욕 이런 것들을 다 버리고 아예 이름이라도 부르지 말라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성도의 마땅한 바를 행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가 바깥에 나가서 길거리에 있는 콩나물, 상추 파는 할머니하고 우리가 물건을 하나 사도 하나님의 자녀답게 해야 돼요. 누구를 만나든지 어떤 일이든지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답게 성도의 마땅한 바를 행할 수 있으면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어떻게 해요? 예수 믿는 사람은 뭐가 달라도 다르구나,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때 전도지 한 장을 주면서 교회 가지 그러면 너나 믿으세요 하는 것보다는 그러게 나도 교회 가야 되는데 이렇게 벌써 달라진다 이 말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엉터리가 되면은 교회 가자 그러면 아유 너나 잘하세요 이렇게 돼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사 절을 보게 되면 감사하는 말을 하라. 누추함, 어리석은 말, 그 다음에 희롱의 말, 남을 놀리는 것 이런 거 말고 감사하는 말을 하라. 우리는 왜 감사하는 말을 해야 되냐면 첫째, 우리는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죄를, 죄로 말미암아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우리가 영원한 천국을 가게 되었거든요. 오늘 우리가, 제가 일 년에도 여러 번씩 말씀을 드립니다만, 오늘 저와 여러분이 여기 있습니다만, 오늘 여기서 내 영혼, 혼만 빠져나가면 저는 여기 서 있을 수가 없어요. 어떻게 밥을 먹어요? 어떻게 말을 해요? 제가 말을 하고 있지만 내 안에 영혼이 있기 때문에 내가 말하는 것이지, 이 영혼, 옛날 어른들을, 그 옛날 어른들을 그것을 혼백이라고 그랬어요. 그게 빠져나가면 그냥 쓰러져 버리는 거예요. 아, 이 안에서 내가, 내, 내가 뭐, 빨리 내가 움직이고 내가 걷고 내가 말하지만 이건 껍데기입니다. 이 껍데기 속에 뭐냐? 내용물인데 그것은 영혼이죠. 영혼이 싹 빠져나가니까 옛날에 보면 그, 아, 염라대왕 아니고 뭐야, 그 저승사자. <laughs> 저승사자가 와가지고 육체를 가져갑니까? 육체를 안 가져가요. 그 안에 있는 영혼을 빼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옛날 말, 옛날에 말에 의장, 의거하면 우리들도 마찬가지죠. 지금 예수를 믿어. 예수를 믿든지 안 믿든지 우리가 죽으면 우리에게서 영혼이 빠져나가는데 그 영혼은 보이지도 않아요. 그 영혼은 시간도 없어요. 그 영혼은 공간도 없어요. 그 영혼은 내, 내 영혼이요. 내 영혼인데 그건 소멸되지 않습니다. 소멸되지 않은 그 영혼이 어디로 가느냐? 천국 아니면 지옥을 가는 거예요. 이거를 누가 알려주냐? 교회에서 알려주는 거예요. 세상에서는 알려주지 않습니다. 세상에서는 여러분 열심히 살면은요, 앞으로 백 세까지 살고요, 아니요, 백이십 세까지 살고요, 그리고 여러분 하루하루 삶이 기쁘고 즐겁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렇게 여기다 투자를 하면은요, 이 일을 하면요, 돈을 얼마든지 벌 수 있고 행복한 생활을 할 수 있고요, 저 전원주택도 지을 수 있고요, 일 년 내내 해외여행도 갈 수 있고 이렇게 말하지만 그게 무슨 소용입니까? 영혼이 빠져나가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영혼이 있을 때 얘기지. 영혼이 빠져나간다면 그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이 지금 연세가 이제 나름대로 높으신 분들이 많은데 제 지금 나이를 쳐서 제가 이제 오십오, 육십오, 육십육 세입니다. 근데 예순여섯인데 예순여섯인데 만약에 제가 이백 살까지 산다면 그건 저주예요.
보통 팔십, 구십 정도 되면 이제 건강하게 걸어 다니다가, 이제 물론 한 백 세 넘어서도 걸어 다니고 건강하게 사시는 분 계시지만, 대개 보면은 저 우리 원로 목사님도 우리 어머님도 지금 아, 벌써 이제 팔십육 세가 되셨거든요. 팔십육 세가 되셨는데 그래도 걸어가는데, 자, 백 미터 가면 또 쉬어야 돼. 또 백 미터 가면 쉬어야 돼. 그런데 만약 이백 살까지 살아라? 그러면 지금 상태로만 이백 살까지 산다고 그래도 그래도 어려운데 점점 점점 이 몸이 후패해져 갈 텐데, 자, 구십 대고 백 대면 더 눈도 흐려지고 시력도 안 좋아지고 그리고 귀도 안 들리고 다리도 힘이 없을 때 백십, 백삼십, 백오십 됐을 때 계속 살아나는 건 그건 저주입니다. 결국은 누구나 언제나 죽게 돼 있어요. 죽는데 이 영혼은 나이가 없습니다. 이 영혼은 실체가 눈에, 눈에, 눈에 보이지 않지만 있다는 거예요. 그 영혼에 대해서 오늘도 이 자리에 와, 왜 예배를 드립니까? 우리의 영혼에 어떻게 해요? 베드로 전서대로 우리의 영혼 곧 결국 구원을 받기 위함이에요. 구원이라는 것이 필요 없다면 우리는 이 땅에서 오늘도 이렇게 예배드릴 필요 없어요. 오늘도 세상에 나가서 돈 더 벌어야 돼요. 그게 더 우리에게 유익입니다. 그리고 친구 만나가지고 웃고 즐기는 것이 좋습니다. 근데 영혼의 귀함을 알기 때문에 오늘도 이 자리에 와서 하나님께 내 영혼을 맡아 주시옵소서. 이렇게 오늘도 이 자리에 우리가 나와 예배를 드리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오 절에